맘 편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먼저 개편 소식 하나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BJ빅머니 방송이 목요일 아침 10시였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수요일 아침 10시로 시간을 좀, 아니, 날짜를 목요일에서 수요일로 이제 옮깁니다. 가뜩이나 이 시간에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없어서 힘든데, 날짜를 또 옮기면 <laughs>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이 더 점점 줄어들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제가 여기 아프리카 방송, 아프리카 방송에 제가 홈방송국 들어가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등수가 많이 밀리진 않았더라고요. 네. 그래도 은근히 사람들이 한 10명 정도씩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생방은 아니지만 녹방, 재방, 이런 걸 좀 보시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방송에 흥행에 욕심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 네. 그리고 또 아프리카 방송은 대부분 게임이나 이런 흥미, 재미, 흥미보단 재미랑 또 즐거운 거 이제 많이 보시려고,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보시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이런 코테라 TV에서 하고 있는 이런 좀 심도 있고, 뭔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걸, 괜히 굳이 찾아서 보시는 분은 거의 없죠. 네. 제가 그 나이대 사람들이 한번 쭉 봤더니, 10대 애들이 한 1분 정도 방송을 클릭해서 들어와 있더라고요. 네, 1분 이상이 돼야 측정이 되나 봐요. 측정이 되나 봐요. 아무튼, 아프리카 TV 방송 좋은데, 분기마다 한 번씩 그 아프리카 그 BJ들을 뭐라 그래야 될까, 설문조사? 이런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설문조사 할 때, 날짜를 잘 확인해서, 참여를 해서 좀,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즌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방송을 할 수 있게 아프리카에서 좀 지원을 해라. 해라? 해라, 해란 좀 이상하고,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좀 얘기를 좀 하면 반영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이제 좀 많이 풀렸어요. 네, 사람들이 원래 할 말 없으면 날씨 얘기하죠. 네, 날씨가 좀 많이 풀렸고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고, 그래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좀, 추웠었다 더웠었다 하면서 이제 좀 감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주변에. 여러분 감기, 걸리지 않게 좀, 네, 물 좀 많이, 네, 미지근한 물, 차 이런 거 좀 많이 많이 드시고, 네, 그리고 옷을 너무 따뜻하게 껴입으면 오히려 감기 걸려요. 물론 애들은 당연히 면역력이 약하니까, 네, 둘러 싸매고 다녀야겠지만, 네, 어른들은, 네, 약간 춥게 그렇게 하고 다녀야, 네, 감기도 좀 덜 걸리지 않을까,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좀 심각한 내용 하지 않고, <laughs> 네, 오늘은 좀 가볍게 저를 돌아보면서 뉴스 위주로 오늘은 방송을 좀 할까 합니다. 네, 그래서 뉴스 위주하고 또 저희 또 코테라에서 한국기술개발협회에서 새롭게 또 런칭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런칭한 사업 두 가지 또 같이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처음부터 한번, 예, 시작을, 처음부터 시작 좀 이상하다. 자, 지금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짜잔. 네. 국민건강보험에서 이렇게 좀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 관해서 이렇게 정보를 또 이메일로 이렇게 발송을 해주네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자 저랑 관계 있는 내용을 한번, 네, 예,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예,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예, 통풍이라고 하는 겁니다. 통풍. 여러분 통풍이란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주변에, 예, 통풍이 있으신 분들이 예상외로 많더라고요. 제가 다녀보면 대표님도 본인도 통풍 알았었다고 하든가 또는 자기도 통풍이 있다고 얘기하던가, 예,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통풍으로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통풍이 좀 있어요. 통풍이. 그래서 음식을 가려 먹어야 돼요. 음식을. 예전에 어렸을 때는 그냥 주는 거 먹는데 왠지 좀 안 맞는 거면 그냥 안 먹어도 된다 이렇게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거를 먹으면 통풍이 걸리기 때문에 이 입맛 자체가 뇌에서 그거를 먹지 말라고 그렇게 이제 신호를 주는 거 줘서, 안 먹어야, 먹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인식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역국을 안 먹었어요. 네, 미역국. 가끔 먹긴 했었는데 그때 먹은 미역국은 멸치 국물에 육수를 낸 그 육수에서 이렇게 끓여낸 미역국이 아니라 그 어른 할머님들은 저기에다 하시더라고요. 그 뭐지? 왜 우리 쌀뜨물에다가 미역국을 끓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걸쭉하게 약간 그 뭐지? 사골 국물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된 미역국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먹었을 때도 있었긴 했는데, 대부분 요즘 뭐 식당이나 어딜 가서 먹어도 요즘은 멸치 육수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거의 안 먹죠. 네. 약간은 먹어도 되긴 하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좀 괜찮아져서 괜찮은데, 먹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통풍, 네. 통풍, 네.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 통풍, 네. 이거 한번 걸리면, 네. 아무것도 못해요. 진짜, 장애인만큼, 네. 심각해요. 네. 장애인만큼 심각? 장애인분들은 그 장애가 있음으로 해서 그 아프시거나 뭐 그런 거는 모르겠네요. 어떻게 되는지. 근데 아마 이 통풍 같은 경우에는, 네, 아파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왜냐면 사람이 가만히 멈춰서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통풍이라는 게, 예, 부자병이래요. 부자병. 그래서 로마 황제들이 많이 알아서 황제의 병이라고도 했답니다. 예, 이게 너무, 예, 영양을 과잉 섭취함으로 인해서, 예, 통풍이 걸린대요. 그래서 뭐 그냥 걸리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 그 특성이 있는데, 신장 있죠. 신장, 콩팥. 네, 콩팥 부분이 좀 약하신 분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통풍에 의해서 연관되는 부분은, 네, 신부전증 같은 것들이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신장이 약하신 분, 신장이 약하다는 얘기는 간이 조금, 네, 부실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제가 좀 간이 좀 부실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통풍이, 예, 걸렸어요. 통풍, 지금도 통풍은 있어요. 통풍은 있는데 발병을 거의 안 하죠. 왜냐면, 통풍에 기본적으로는 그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뭐냐면, 음주, 스트레스, 그 다음에 비만. 요 세 가지가 있으면, 예, 걸리기가 아니라 발병되기가 쉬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체중을 많이 뺐어요. 지금 작년 대비 제가 지금 체중 한 10kg 가까이 뺐어요. 그래서 지금 체중이 한 75kg 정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원래 정상 체중은 68kg에서 70kg 사이가 돼야 되는데, 제가 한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살이 많이 빠지고 그래서 체중이 많이 줄고 근육량이 늘어나니까 체중이 지방보다는 좀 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예. 예전에는 정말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걸 좀 나쁘게 생각을 많이 하고 힘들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네, 행복하게, 예, 스트레스가 행복해요. 네, 여러분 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긴 하지만, 전에는 정말 빈둥빈둥 일이 없어서 심적으로 그냥 막연하게 계속 시간만 때웠다 그래야 되나? 네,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랬어요. 그리고, 예, 네, 음주, 네, 술 거의 지금 뭐 안 먹죠. 그래서, 네. 가끔, 네, 폭음을 좀 해서, 네, 여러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쳤지만, 네. 오늘 이야기는, 네, 정책자금에 대한 뭐 연관이 크게 있다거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오늘 좀 몇 개, 예, 설명을 드리려고. 네, 그래서 제가 통풍이 있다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통풍에 걸리지 않게, 예, 여러 가지 좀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관리를, 예, 하셔야 됩니다. 요즘 통풍 걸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 이게 이제 음식물에 퓨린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요산이 되는데 이 요산이 배출이 돼야 되는데 신장이 약하면 요산 배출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예, 이게 이 모양이 그 뭐지? 그 MRI인가 CT인가 그걸로 찍으면 바늘처럼 이렇게 작은 바늘 모양처럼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 물질이. 그래서 몸 안에서 막 혈액 속에서 돌아다니다가 관절을 공격을 한대요. 그래서 통풍은 관절에 생겨요. 연골에 생겨요. 연골. 우리 손가락 마디마디, 발가락 마디마디, 그 다음에 발목, 손목, 예, 이런 부분에 이제 생깁니다. 주로 생기는 게 그래요. 네. 감성파리? 감성파리가 뭐예요? 네. 그냥 그렇다고요. 제가 그냥 이런 병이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당연히 월화수목금토일 중에, 예, 토요일 빼고 매일매일, 네, 이렇게, 네, 삼겹살에 소주, 네, 거의 새벽 4시, 3시까지 맨날 먹고, 예, 그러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아마 통풍이 나중에 발병을 했나 봐요. 그래서 보통은 40, 50세 발병, 지금 때 발병해야 되는데 저는 조금 일찍 발병을 한 거죠. 예, 30 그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술 적당히 드시고, 그 다음에 고기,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특히 저한테는, 네, 그게 있어요. 내장. 예, 내장하고 그냥 막창 이런 거 원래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져가지고 가끔이 아니라 최근래 대구에 가가지고 또 대구는 또 막창이 유명하다 그래서 유명한 막창집에 가서 또, 예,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 조금 몸 상태가 괜찮으니까 가끔 먹는 건 괜찮아요. 예, 그리고 내장, 그 다음에 멸치 육수, 그런 걸 먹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생선, 특히 생선 중에서 우려낸 거. 왜냐면 생선 뼈에 이 물질이 좀 많대요. 그래서 조림들 있잖아요. 고등어 조림, 꽁치 조림, 꽁치 구이, 이런 거.
이런 거 같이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원래 솔직히 소주 안주로는 최고 아니에요? 그죠? <laughs> 그리고 탄산음료, 주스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제가 많이 먹는 게 녹차, 뭐 어떤 그런 차 종류, 그 다음에 커피. 커피도 웬만하면 프림이랑 설탕 이런 건 대부분 다 안 넣고, 근데 입맛에도 안 맞아요, 솔직히. 저는 좀 맹숭숭한 맛이 좋아요. 그래서 커피에다 물 왕창 타가지고 먹는 거 좋아하고, 또는 아주 진하게 원액 그대로의 진한, 진액을 그대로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커피 제가 예전에 먹을 때는 막 투샷, 쓰리샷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거의 뭐 에스프레소, 그런 걸 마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게 대부분 다 맛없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먹어도 되고, 커피를 먹으면 또 이게 도움이 돼요. 통풍에. 의외더라고요. 또 <laughs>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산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해야 돼요. 물을 충분히 먹고, 비타민C를 섭취하고, 운동. 근데 운동을 무리하게 하면 안 돼요, 또. 이게 아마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는 운동을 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어떤 근육을 만든다거나 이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좀 통풍이 있으니까 혹시 여러분들, 저한테, 저랑 같이 만나거나 하시면, 밥 먹을 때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좀 불편하신 점이 생깁니다. 머리 빠지는 거와 통풍은 상관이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저는 머리 빠지는 게 저거예요. 저희 할아버지가 이렇게 앞에 위에 머리 위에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요 앞에 부분이 대머리셔가지고 저도 유전상 대머리예요. 여러분들 생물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아시겠지만 보통 대머리 유전자는 한 대 걸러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 머리숱 엄청 많고요. 또 제 둘째, 셋째 동생들은 정말 머리가 너무 머리예요. 네. 그래서 샤워하고 나오면 막혀요. 네. 근데 제가 가면 안 막혀요. 네. <laughs> 네, 안 빠지기 때문에 빠질 머리가 없어요. 네. 그래서 유전에 의해서 제가 대머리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앞으로 10년 후쯤 되면 아마 진짜 대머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좀 늦추거나 좀 덜 빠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머리를 좀 빡빡 깎고, 또 계절 타면 또 이렇게 지금 이제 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가잖아요. 이럴 때 이제 계절이 바뀔 때마다 머리에 이제 각질이라고 그러죠. 이제 일반적으로 비듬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머리를 좀 빡빡 깎고 다니고, 되도록이면 좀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리에서 이제 각질이 떨어지면 이런 어깨에 이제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게 비듬이라기보다는 각질이라 그래야죠. 그래서 머리 위에 지금 대머리가, 대머리란다. 머리가 자꾸 빠지는 이런 요 부분에 각질 부분이 좀 많아요. 다른 데 비해서. 옆에 이렇게 좀 머리숱이 좀 있는 곳은 각질이 별로 없는데, 여기가 뭐 예를 들면 땅이라고 치면 이 땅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머리카락이 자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네, 있다 보니까, 네, 오히려 이제 그런 쓰레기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각질, 뭐 비듬, 네, 이런 게. 비듬인지 각질인지 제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모자를, 네, 예전에 모자를 많이 쓰고 다녔는데 지금은 안 쓰고 다니고, 지금은 그냥 추우니까, 네, 머리가 좀 빡빡으로 밀고 하니까 추우니까 쓰고, 그 다음 습관적으로 요즘에는 좀 계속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비니를, 네, 쓰고 다닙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통풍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네, 되고요. 겨울이라 땅에 하우스를 친 건가요? 하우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좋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통풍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요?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는 선물을 주시면 좋겠죠. 네, 또 마실 수 있는 물, 그리고 가볍게 이렇게 산책을 같이 해준다 그러면 그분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주변에 통풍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네, 비타민C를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로나민C, 아로나민은, 네, 마늘 추출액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비타민C하고는 아무 상관이, 예, 아로나민? 아로나민C. 그게 비타민C인가? 아로나민C? 잘 모르겠네. 네, 요즘은 어떤 상품인지 모르겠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통풍이 있다는 거 하나 알려드리고요.